최근에 이제 OCT가 개발되면서 이렇게 time domain OCT부터 시작해서 spectral domain, swept source, 그다음 OCT angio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OCT가 나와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spectral domain OCT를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Time domain OCT도 사용하신 선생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time domain OCT 자체는 1991년 하버드에서 황 등이 이제 개발해서 처음에 발표를 했고 지금 쓰고 있는 예전에 썼던 이 Stratus OCT는 3세대입니다. 이때부터 막 폭발적으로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이 Stratus OCT에 주로 이제 RNFL thickness 여기 리포트를 보면은 보통 여기 scan type하고 그 다음에 image centration이 잘 됐는지, 그 다음에 이게 t-SNE 그래프인데 이게 뒤에도 계속 나오는 아주 중요한 그래프죠. 이런 그래프도 나타나고 그 다음에 여기 circular diagram도 있고 여기 테이블도 이렇게 표시되는 이런 걸로 예전에 이제 검사만 최근에도 하시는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normal OCT finding t-SNE 그래프를 보면 여기 retina의 central vessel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피크가 4개가 정도 지는데 주로 이 피크와 이 피크가 가장 중요한 피크라고 생각이 되고 좀 이따 myopia에서도 이게 변동이 좀 생기기 때문에 주로 크게 이렇게 두 가지 피크와 이렇게 작은 피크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time domain OCT에서 이렇게 보이는 finding입니다. 예를 보면은 여기 이제 디스크가 있는데 밑에 RNFL defect가 이렇게 보이는 환자가 있고 OCT 상에서는 이쪽에 이제 피크 하나 무너지는 그런 소견이 보이죠. 여기 이쪽에 나쁘고 inferotemporal 쪽에 나쁘고 여기 sector map에서 clockwise map에서도 이쪽이 나빠 보여서 그리고 OCT로서 녹내장을 진단할 수 의심이 되고 시야에서 보면은 여기 센터에 field defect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내장으로서 진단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경우에는 이제 약간 oval한 disc shape을 가지고 있는데 왼쪽에 보면은 Isn't rule에서 여기 inferior이 두꺼워야 되는데 되게 얇은 소견을 보이고 있고 여기에 이제 얼핏 보면 약간 이렇게 RNFL defect 같은 소견이 관찰됩니다. OCT 상에서 보면 <clears throat> 왼쪽에 이제 피크가 하나가 밑으로 무너져 내리고 그 다음에 clockwise에서도 그쪽이 나빠 보이는 이런 소견이 관찰되고 시야에서도 이런 식으로 관찰되어서 이 환자가 녹내장으로 진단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time domain OCT에서는 사실 map 자체가 몇 개 없어요. 여기 t-SNE 그래프랑 그 다음에 clockwise map 이 정도가 대부분 다 진단할 때 참고되었던 거고 이 시기에 이 Stratus OCT에서도 myopia에서는 약간 다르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myopia에서는 이 vessel 자체가 되게 straight하게 temporal로 뻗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피크 자체가 temporalization이 양쪽에 되면서 일단 normal range랑 다르다 하는 것을 보고를 하였고 그때부터 이제 조금 myo